자크 D링, 지퍼, 숨은 지퍼 언박싱 영상입니다. 가성비 좋은 제품들의 꿀조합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고급스러운 실버 D링 열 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튼튼한 십오 밀리미터 사이즈로 다양한 곳에 활용 가능하며 지퍼 디자인에 포인트를 더할 수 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YKK 머스트 골드 지퍼 삼십 센티미터 딥레드 세 개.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는 황금빛 지퍼가 당신의 작품에 고급스러움을 더해요. 오천오백 원으로 훌륭한 품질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해피베어스 삼 호 포켓용 고급 지퍼 블랙 네 개. 튼튼하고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소중한 물건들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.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해피베어스 콘실 숨은 지퍼 백 센티미터 화이트 세 개. 부드럽게 작동하는 지퍼로 옷을 더욱 깔끔하게 지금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천사백십 원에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 삼 호 롤지퍼 화이트 슬라이드 포함 나인엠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육 퍼센트 할인된 팔천사백 원에 득템하세요. 꼼꼼한 마감으로 어떤 작업에도 훌륭한